가정의 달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화목한 가정은 인간 삶에서 행복을 가져다주는 가장 소중하고 확실한 채널입니다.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가정을 가정의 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해보고 우리들의 가정생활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 여호수아 24장 15절을 보면 같이 보실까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는 많은 백성들 앞에서 나와 우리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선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오늘 섬길 자를 택하라고 명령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는 고백을 드리며 성경적 자녀 양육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적 자녀 양육은 어떤 것인가? 하나는, 첫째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처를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6장 4절 상반절을 보면 같이 보실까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자녀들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는 거예요. 에베소 6장 4절에 새 번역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우리 보시겠습니다. 부모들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마십시오. 주님의 정신으로 교육하고 훈계하여 잘 가르치십시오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된 우리들이 어떤 태도가 자녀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고 자녀들에게 노여움이 일어나게 하는가? 교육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통상적으로 자녀들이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를 5가지를 얘기했어요. 자녀들이 노여웁게 되어지고 자녀들이 마음에 상처가 되는 5가지를 아동교육학자들이 얘기하는데, 첫째는 부모의 다툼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서로 다툴 때 아이들은 심한 상처를 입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여웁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부싸움은 아이들이 보지 않는 데서 안 할 수 없으니까 보지 않는 데서 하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와의 대화의 단절이 저들에게 답답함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부모와의 대화. 얘들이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면 됐어. 알지도 못하는 애가. 부모와의 대화의 단절이 아이들로 하여금 답답하게 해서 노엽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부모의 위선적인 행동. 말과 행동이 다른 부모의 위선적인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은 노엽게 되고 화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누군가에게 비교하거나 비판 같은 언어적 폭력이 아이들에게 상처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야, 누구 집 아이는 그렇댄다더라. 근데 너는 뭐하니? 이게 아이들을 성질나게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지나친 체벌. 물론 우리가 훈계를 위해서 사랑의 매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체벌은, 아, 내가 이렇게 맞을 정도로 내가 잘못했나? 과도한 체벌이 아이들에게 마음의 상처가 되어지고 노여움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된 우리들이 교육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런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는 것을 유념하면서 만약에 우리 아이들에게 그들이 지금 장성해서 자랐을지라도 그들 마음 가운데는 지금 상처가 되어서 흔적이 딱지가 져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상처가 될 만한 일이 있었다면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중심에서 용서를 구하고 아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보듬어 상처를 치료해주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상처를 치유해줘야 합니다. 이것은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아빠고 내가 엄마인데 라고 하는 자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요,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한 사랑의 시작이에요. 문제아는 어디에도 없다. 다만 문제의 부모가 있을 뿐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의 삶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사랑의 결핍에서 비롯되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된 이들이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맡긴 하나님의 자녀요. 그 아이들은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아이들을 관리하고 투자하고 양육하게 하신 하나님의 기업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아이들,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우리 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기업이에요. 시편 127편 3절에 보면 같이 보실까요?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식은 하나님의 기업이요, 그리고 그것을 잘 양육했을 때 하나님께서 상급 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상처받지 않고 노엽지 않도록 잘 자랄 수 있도록 말씀으로 자녀를 노엽지 않게 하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녀를 양육하게 되어질 때에 또 하나는 주의 교양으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본문 에베소 6장 4절 중반절을 보면 같이 보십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그래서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서 주의 훈계, 즉 개역 한글판에서는 교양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교양이란 훈계를 영어로 disciple이라는, 즉 행동을 통한 교육을 얘기합니다. 행동을 통한 교육. 부모는 삶의 모본을 통해서 아이를 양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보면 같이 보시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바울 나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아왔다. 내가 예수님을 본받은 것처럼 너희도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면 부모된 우리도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을 향하여 부끄러움 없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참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2장 21절을 보면 같이 보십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바울도 베드로도 본받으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부끄러움 없이 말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믿음의 부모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자녀들은요, 부모의 행동, 즉 부모님의 생활 방식, 부모님의 가치관을 그대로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부전자전, 모전, 여전 그러잖아요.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생활 방식이나 가치관을 보고 배웁니다. 몇 년 전에 발표된 어느 사회학 교수님의 연구 논문에 따르면 오늘날 젊은이들의 97%가 부모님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부모님을 보면서 교회 생활에 해이를 느껴가지고 성인이 될 때를 기다렸다가 대학 진학과 함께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설문과 인터뷰에 응한 학생들 가운데 실례로 부모님들이 전화할 때나 식사 시간에 밥상머리에서 교회와 교회에 관련된 일로 시도 때도 없이 욕하며 불평하는 부모님들을 보면서 왜 저러면서 교회를 다녀야 해? 왜 저러면서 신앙생활을 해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도무지 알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참으로 슬프고 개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그냥 전화 오니까 그냥 일상처럼 전화하고 대화하는 거예요. 그래 김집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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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그럼. 교회 일이나 교회 성도들 혹은 목회자, 아이들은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시간에 신앙이 병들고 결국은 장성하기를 기다렸다가 나는 그렇게 하려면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모범을 보이십시다. 신앙생활의 모범을 보이십시다. 특별히 교회 일로 누군가와 통화나 대화를 할 때 자녀들이 듣고 혹 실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옛날 속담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항상 말 조심하라는 교훈입니다. 특히 온 가족이 한 상에 둘러 식사하는 자리나 자녀의 면전에서 교회나 목회자나 교역자, 다른 성도들을 험담하거나 부정적인 언급은 사랑하는 가족과 아이들의 영혼을 죽이는 일이 되어지고 신앙을 병들게 하는 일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과 신앙생활에 본이 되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우리 자녀들에게 생활과 신앙의 모델, 본이 되어지는 우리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떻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성경적 자녀 양육인가? 에베소 6장 하반절에 보면 같이 보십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서 훈계라고 하는 것은 인덕션, 지식, 설명, 교육으로, 즉 말을 통한 훈련을 의미합니다. 적절한 가르침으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자녀들을 양육할 때 가장 적절한 양육 방법이 뭐냐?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이에요. 주님의 뜻에 합당한 행동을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뜻에 합당한 말로 키워야 되는데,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준하여 옳고 그름에 대한 도덕적 분별력과 가치관을 갖도록 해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도덕적 가치관 그리고 분별력이 되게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우리 같이 보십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16절 보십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능력이 말씀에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저들을 양육하라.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라는 바른 자아 정체성을 심어줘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언제 어디서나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지금 우리 교회 냉난방 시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두 개는 미리 설치를 했어요. 뒷부분에는 지금 천장형이 물량이 딸려서 가져오지 못해서 공사를 못하고 공사 차량은 옆에 앞에다가 세워놨어요. 물량이 확보가 되어지면 뒷부분 2층 방송실 뭐 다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와서 4일 동안 새벽부터 일을 하는데 제가 이제 공사를 최초로 하게 되어지면 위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 현 기존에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조그만 잘못하게 되어지면 인테리어 훼손이 되어지고 그러니까 꽁무니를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새벽부터 이렇게 지켜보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내가 감시하는 것처럼 느껴질 것 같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이 52살인데, 목사님, 저희 아버지가 장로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권사님이신데 우리 어머니 기도 제목이 제 신학대학 가가지고 목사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왜 목사 안 됐어요? 그랬더니 저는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듣고 있던 막내쯤 되는 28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청년이, 목사님, 저도요 이 형처럼요 우리 엄마가 전도사님인데 나도 목사 되라고 그랬어요. 그럼 너는 왜 안 했니? 그랬더니 저도 함량 미달인 것 같아요. 함량 미달은 분명히 맞더라고요. 맹곤이 하니 일하다가 힘들면 가가지고 저 교회 밖에 가가지고 세 명이서 일하시는데 얼마나 한 시간이 멀다고 가서 담배를 피우고, 그리고 이제 점심 먹을 때 보니까 약주를 한 잔씩 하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담배나 술이 믿음의 척도는 아닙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 그래도 엄마가 전도사님이고 그래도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어머님이 권사님이니까 어렸을 때 신앙생활했던 것을 그 마음에 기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목사는 안 돼도 언젠가는 교회로 돌아갈 겁니다. 지금 신앙생활 안 해요? 그랬더니 예, 방학한 지 한 25년 됐습니다. 52살 되신 분은. 그리고 이 청년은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못 나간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나 그들 두 분 다 중심이 뭐냐? 하나님 앞에로 돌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된다.
내가 우리 가정이 기독교 가정이고 우리 집안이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룩한 신앙적 자아 정체성을 심어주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잠언 22장 6절에 보니까 같이 보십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늙어서도 떠나지 않도록 그들에게 나는 크리스찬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확실한 신앙적 자아, 자기 정체성을 심겨주는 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일평생 떠나지 아니하고 인격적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같이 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그 사실을 아이들에게 심어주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고래도 칭찬하면 춤춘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부모된 우리들은 자녀들의 장점을 끊임없이 칭찬해주고 항상 격려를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툭툭 대하면 안 돼요. 칭찬하고 격려하고. 언젠가 읽었던 육아 교육 도서 가운데 칭찬받으며 자란 아이 두려움을 모른다라는 내용을 읽었습니다. 칭찬받고 자란 아이 두려움을 모른다. 우리 자녀가 인생을 살면서 실패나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면 기회가 있는 대로 칭찬하십시오. 그리고 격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칭찬과 격려. 아이들이 실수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 신명기 6장 5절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여러분, 가정에 말씀 액자를 걸어놓는 것 굉장히 좋습니다. 서각을 걸어놓는 것 굉장히 좋습니다. 또 여러분의 식탁에 유리가 있죠. 거기 밑에 고린도전서 13장이라든지 잠언의 말씀들을 이렇게 시시때때로 가르어서 끼워놓고 밥을 먹으면서 읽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아니면 화장실의 전면에 보이는 곳에, 화장실 전면에 보이는 곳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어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 둘러앉아 돌아가면서 성경 말씀을 읽고 자신이 깨닫는 점이나 은혜 받는 것을 자연스럽게 나눔으로써 가정예배를 대신하는 것도 좋은 성경을 읽는 대안이 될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게 합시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개혁시키고 우리를 온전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영양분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읽을 수 있도록 가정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식 간에 열린 대화의 창을 항상 지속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모들은 자녀들의 의사를 최대한 존중하고 대화를 나눌 때마다 진지하게 경청하는 자세를 견지해서 아이들이지만 <clears throat> 한 인격체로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들의 자녀들이 잘 자라야 행복한 가정이 돼요. 우리 자녀들이 잘 자라야 건강한 사회가 돼요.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자녀들의 마음에 불필요한 상처를 입지 않도록 하는 세심한 배려와 사랑 가지고 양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모본을 통해서 부끄럽지 않게 너희는 나를 본받아, 이렇게 양육하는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하고 양육해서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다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들의 귀한 정체성을 가지고 후일 늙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성경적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기업입니다. 교회학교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맡게 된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들을 잘 양육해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성경적으로 자녀를 잘 양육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기도드리십시다.